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크게 크게 크게.
사랑하는 우리 엄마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 <laughs> 모두들 고마워.
종현이도 이 사고로 죽었잖아요. 이 듣도 못, 정말 생전 처음 들었던 이 사고가 계속 있어 왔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안타까웠던 거는 종현이 전에 누가 한 명만이라도 이 사고를 알려줬으면 종현이 내 곁에 있지 않겠나 그 생각했거든요. 그냥 종현이 지금 떠났지만 지금이라도 나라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게 그냥 엄마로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일 같더라고요. 순서는 바뀌었어요. 종현이가 그 주사 맞기 전에 제가 그걸 알아서 막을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종현이가 죽고 나서 제가 그걸 알게 됐고 저 같으면 순서는 바뀌었지만 만약에 누군가가 내 앞사람이 이 일을 알려줘서 이게 사람들이 알게 됐다 그러면 우리 종현이는 안 죽었을 건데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정말 사소한 실수로, 주사기를 잘못 잡는 그 실수로 아깝게 목숨을 잃는 경우가 없었으면 좋겠고요. 의료사고를 당해도 피해자가 의사한테 사과를 못 받고 기만당하는 일도 없었으면 좋겠고요. 앞서서 희생된 많은 사람들의 그 희생으로 미흡한 제도가 제발 고쳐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치료받아야 할 우리가 좀 더 안전한 세상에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직업이 기자라면 기사로서 써주시고요. 의사라면 의술과 정직한 양심으로 치료를 해주시고요. 정부라면 정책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사명으로 용기 내서 세상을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종현이 사건을 통해서 앞으로 제가 해야 할 일은 의료 상업화를 반대하든 정종현 투약 매뉴얼을 만들어서 교차 투여를 막든 전공의의 과도한 근무 조건을 개선시키든 결국은 시스템 안에서 사람이 중요시되지 않고 혹사를 당하면 언제든지 의료사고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성 림프구성 백혈병은 완치율이 90%에 가까운.
가장 먼저 병원의 진정성 있는 사죄를 기대했습니다.
홈페이지에다가 프로그램을 장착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
법 자체를 환자 중심.
사망자 수가 6천여 명인 것을 고려.
종현이를 통해서 이 빈크리스틴 사고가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 안 일어난다 그러면 그게 제일 큰 보상인 것 같아요.